교회 성도의 구원과 축복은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시몬은 예수님의 십자가를 억지로라도 졌기 때문에 구원받고 복받은 것이 아니라 이후에 은혜로 예수님을 믿어 구원받았고 그의 가문도 구원받은 가문이 된 거죠. 복음화된 거죠, 가정이요. 시몬은 재수없고 부정하고 저주받은 예수님의 십자가를 진 것을 경멸했지만 성령 받은 후에 예수님의 십자가가 자기를 구원하는 십자가였다는 것을 알고 그는 회개한 거죠. 예. 아, 내가 졌던 그 십자가가 내가 져야 될 십자가였구나. 나는 예수님을 경멸하고 조롱했고 나는 부정 탔다고 그랬지만 그 십자가가 내가 져야 될 십자가였구나. 근데 우리 주님이 대신 져줬구나. 내가 그 십자가를 진 것이 영광이었구나. 감사구나. 그리고 그의 가족들에게 전도하고 가족도 복음화를 입은 거죠. 그러니까 성경을 어떤 통전적으로 보고 그 하나님의 마음과 성령으로 보지 않을 때 범하는 엄청난 곡해의 예가 바로 21절입니다. 어떤 종교와 인과율에 대한 내용으로 성경을 봐버리면요, 상당히 위험해지고 가난한 해석이 될 수가 있는 거죠. 성경은 그 어디에도 인간을 위인화시키지 않았습니다. 인간을요, 높이지 않았어요. 하나님을 높였습니다. 하나님 때문에 인간이 은혜를 받은 거죠. 성경은 이것을 우리에게 증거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나 무슨 단체에서 어디에서요, 예, 억지로 하다 하면 복받아라고 하는 접근은요, 상당히 가난한 접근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아버지입니다. 자녀입니다. 억지로 뭔가를 하게 해가지고 억지로 십자가 지게. 십자가는 예수님이 지셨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하시는 분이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성금을 해도 자원하는 마음으로 해라. 그렇죠? 기쁨으로 해라. 성경에서는 그렇습니다. 왜요? 아버지의 일이고 우리 아버지가 시키는 일이니까요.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는 거고 믿음으로 하는 거고 은혜로 하는 게 교회의 일이고 단체의 일이고 우리가 하는 신앙 생활이 아니겠습니까?